Hi.
네, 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네, 저번 주에 영상이 좀 덜 나왔었죠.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저번 주랑 저저번 주에 아마 하나밖에 못 올렸어요. 그 이유는 저희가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라스베가스에 잠깐 갔다 왔습니다. 아니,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랑 아무데도 못 가서 콜로라도에서 가까운 라스베가스에 잠깐 갔다 왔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호텔도 좋아하고 또 시원하니까, 그리고 수영장도 많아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호텔은 M호텔이라고 그 스트립에서는 좀 떨어져 있는 그런 호텔이 있었고요. 또 하루는 그래도 스트립에 하루 정도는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아리아에서 하룻밤 잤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좀 찍었고요. 그 영상을 찍는 김에 제가 생각하고 있던 좀 라스베가스와 연관돼 있는 주식을 여러분과 좀 소개하면 좋겠다 해서 오늘 여러분과 좀 생각해 볼 주식은 리츠예요. 카지노 리츠 주식입니다. 이제 이 카지노 리츠 주식은요, 호텔 리츠랑 아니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건물 리츠 아니면 apartment 리츠랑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이 리츠에서 invest한 건물에 있는, 거기서 일하고 있는 비즈니스 자체가 카지노이기 때문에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그냥 저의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좀 더 나아요. 왜냐하면 우선 이 카지노 리츠는 카지노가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건물과, 그렇기 때문에 long-term으로 계약을 맺고 있고요. 또 카지노는 cash가 엄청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카지노 리츠가 리츠 중에서는 그래도 좀 더 안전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라스베가스 놀러 왔고 여러분과 좀 리뷰할 회사를 카지노 리츠로 좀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세 가지 정도 카지노 리츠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지노 리츠는 누가 뭐래도 엠지엠입니다. 엠지엠 Growth Property. 그래서 ticker가 엠지피예요. 뭐 라스베가스를 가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 라스베가스를 꽉 잡고 있는 카지노가 바로 엠지엠이에요. 호텔이 여러 개가 있지만 이 엠지엠이 갖고 있는 호텔이 제일 많습니다. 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엠지엠 그랜드, 그리고 라스베가스의 랜드마크 벨라지오, 거기도 엠지엠 거죠. 그리고 요번에 저희가 하루 동안 있었던 아리아, 아리아가 제일 돈을 많이 들였을 거예요. 그 호텔 또한 엠지엠 거예요. 엠지엠이 라스베가스를 꽉 잡고 있다. 좀 이따도 말하겠지만 엠지엠과 아무래도 시저 그쪽이 라스베가스를 좀 꽉 잡고 있습니다. 어쨌건 첫 번째 리츠는 엠지엠 Growth Property입니다. 잠깐 이 카지노 리츠를 소개하자면 이거는 뭐 그냥 리츠랑 똑같아요. 그래서 investor들이 리츠라는 걸 만들고 그런 회사를 만들고 그 리츠에서 카지노가 들어가 있는 건물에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건물을 산다든지 해서 그 카지노가 이 리츠에게 임대료를 준다든지 아니면 profit을 나눈다든지 그렇게 하는 방식이에요. 뭐 주식은 회사를 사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 투자를 하고 그 돈으로 회사가 일을 하고 거기서 나온 이득을 나눠 갖는 거라면 이 카지노 리츠는 건물에다가 카지노 리츠에서 투자를 하고 카지노에서 버는 돈을 나눠 갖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좀 더 아무래도 cash가 많은 카지노가, 그리고 미국에서는 카지노가 장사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쨌건 첫 카지노 리츠는 엠지엠인데요. 이 엠지엠 리츠의 financial을 잠깐 볼게요. 먼저 이 market cap은 오 점 팔 billion 달러가 되고요. 그리고 피이 ratio는 이십칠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재밌는 건 이 리츠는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엠지엠 리츠는. 그래서 지금까지 와서 역사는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뭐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뭐 이 카지노 리츠 자체가 역사가 그렇게 깊지가 않기 때문에 좀 이따 리뷰할 두 회사도 조금 이렇게 역사가 깊지가 않아요. 제가 투자한 아날리나 아니면 스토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오래됐죠. 적어도 뭐 이십 년 정도는 넘은 회사들이고, 아날리 같은 경우는 뭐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있었던 리츠인데 이 카지노 리츠, 특히 이 엠지엠 Growth Property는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닙니다. 이 리츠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dividend겠죠. Dividend가 높아야 되겠죠. 리츠 자체는 어떤 투자의 목적에서 dividend를 받는 목적이기 때문에 dividend가 높아야 되는데요. 이 엠지엠 그로스에서는 한 주당 이 불 육 전씩 dividend를 주고 있습니다. 이 배당을 주는데요. 지금 가격으로 한 오 점 사오 퍼센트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가 얼마만큼 돈을 잘 벌고 있는지 보시게 되면요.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 년도까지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리츠가 계속 버는 돈이 뭐 조금씩 향상되고 있죠. 그리고 earning 자체도 플러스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revenue가 칠백육십오 million 달러, 그리고 earning이 사십일 million 달러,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팔백육십구 million 달러, 그리고 earning이 육십칠 million 달러, 이천십구 년도 팔백팔십일 million 달러, earning이 구십 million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요 팔백팔십일 million 달러, earning이 칠십육 million 달러. 이 리츠 자체가 코로나가 오면서 굉장히 좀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earning 자체도 굉장히 낮아지고 지금 리츠에서 주는 배당이 다 줄었는데, 특히나 뭐 비즈니스 리츠 같은 거, 비즈니스 빌딩 리츠 같은 거는 뭐 정말 배당이 엄청나게 줄었죠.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이 카지노 리츠는 그렇게 타격을 많이 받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도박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revenue가 그렇게 크게 줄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어닝 또한 그렇게 크게 줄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야후 파이낸스에서는요, buy랑 hold 사이에 있는데 약간 좀 buy 쪽에, 약간 좀 buy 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면 괜찮다. 이 리츠 자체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뭐 변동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제일 지금 높았을 때가 지금이죠. 삼십칠 불 팔십이 전 정도 하는데요. 지금이 지금 최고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일 떨어졌을 때가 코로나 터졌을 때, 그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에 십육 불까지 내려갔었죠. 그래서 지금 올라갔는데 삼십칠 불. 그래서 뭐 테크주나 아니면 성장주 그런 것보다는 변동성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라스베가스가 다시 살아났어요. 엄청난 사람들이 오고 거의 뭐 이제는 마스크도 쓰지 않더라고요. 저희는 뭐 꼭 쓰고 다녔는데 거기에 놀러 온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마스크를 쓰질 않아요. 그래서 좀 놀란 면도 있습니다. 어쨌건 라스베가스는 다시 살아났고 사람들이 많이 거기 놀러 가고, 놀러 가면 엠지엠에 안 갈 수가 없어요. 호텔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엠지엠 그로스 리츠에 있는 포트폴리오 어떤 카지노들을 갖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보시면요, 뭐 엠지엠 그랜드 있고요. 뭐 영상에 나올 텐데요. 엠지엠 그랜드 그 녹색 빌딩이죠. 아주 큰. 그리고 권투 많이 하고, 요번 몇 개월 있으면 또 한 한 달인가 두 달 있으면 파키아오가 또 거기서 권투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뭐 엠지엠 그랜드는 망할 수가 없는 그런 회사죠. 그리고 맨들레이 베이가 있죠. 거기 아주 멋있어요. 거기서도 권투 많이 하고요. 미라지가 있고요. 그게 다 스트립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졌어요. 아니, 새로 진 게 아니라 옛날 호텔을 사서 이름을 바꿨는데 파크 엠지엠 있고요. 럭서 있고요. 럭서가 그 피라미드 같은 거죠. 그리고 뉴욕 뉴욕. 요번에 저희 아이들이랑 뉴욕 뉴욕 가서 오락했습니다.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엑스칼리버, 저 영상에 처음에 나왔던 그 성처럼 생긴 카지노, 그게 이제 엑스칼리버입니다. 그리고 뭐 많죠. 엠지엠, 뭐 그리고 보가타, 엠지엠 디트로이트, 이건 뭐 딴 주에 있는 그런 엠지엠이 갖고 있는 호텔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호텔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엠지엠은 절대 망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다른 카지노가 다 망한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망하면 망했지, 이 엠지엠은 제일 큰 카지노 중에 하나입니다. 뭐 리츠에 관심이 있다든지 아니면 카지노 리츠에 관심이 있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엠지엠 그로스 한번 공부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카지노 리츠는 브이아이씨아이 Property입니다. 그래서 브이씨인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큰 리츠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마켓 캡을 보시면요, 십칠 점 일육 billion 달러고요. 그래서 한국 돈으로 일 불이 천 원이면 십칠조 정도. 그리고 여기에 배당은 사 점 일팔 퍼센트, 한 주에 일 불 삼십이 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엠지엠보다는 조금 더 덜 주죠. 왜냐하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 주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아까 MGM 거랑 똑같이 그렇게 뭐 변동이 크지 않아요. 어, 이게 처음 회사가 나온 거는 이천십팔 년도고요. 그래서 아까 엠지엠보다 더 짧은 회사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왔을 때 최고가가 삼십일 불, 삼십이 불이고요. 그리고 최저가가 코로나 때 십이 불. 그래서 변동성이 엠지엠보다는 조금 더 많죠. 하지만 뭐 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돈 버는 걸 보시게 되면요, 엄청나게 돈을 잘 벌고 있어요, 지금. 이게 좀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시저 팰리스 그쪽 거거든요. 근데 거기가 지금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습니다. 어쨌건 이천십칠 년부터 보시게 되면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백 million 다 벌었거든요. 매상이, revenue가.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팔백구십칠, 이천십구 년도에는 팔백구십사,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 점 이삼 billion 달러를 벌었습니다. Earning 또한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어요. 지금 earning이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십이 million 달러였는데 이천십팔 년도 오백이십삼, 이천십구 년도 오백사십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왔을 때 팔백구십일 million 달러를 벌었어요. 그리고 이 야후 파이낸스에서는 지금 buy를 넘어서서 strong buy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deal이다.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모멘텀을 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갖고 있는 이 카지노가 굉장히 좀 핫한 카지노가 많아요. 먼저 라스베가스에 있는 시저 팰리스. 아, 여기 좋아요. 가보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헤라스, 헤라스 라스베가스인데 이거 정말 오래된, 정말 헤라스는 진짜 오래된 카지노죠. 그리고 시저 팰리스가 이제 아틀랜틱 시티에 있는 거, 이스트 코스트에 거기도 갖고 있고요. 시저 팰리스가 인디애나에도 있고요. 그리고 헤라스 필라델피아, 헤라스 아틀랜틱 시티, 그리고 헤라스 카운실 블러프도 있고요. 뭐 걸프 코스트도 있고 조일렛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호텔을 갖고 있고요. 라스베가스에 있는 거는 이제 시저스 팰리스, 그거를 메인으로 갖고 있고 헤라스 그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있고 이런 회사들이 또 좋아요. 라스베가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뭐 펜실베니아, 신시내티, 클리브랜드 거기에 다 호텔이 있는데 여러 군데 갖고 있다는 건 또 좋은 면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으로 좀 소개해 드릴 카지노 리츠는요, Gaming and Leisure Property, 그래서 지엘피아이, 그게 이제 ticker입니다. 이제 market cap이 십일 billion 달러 정도 되고요. 한국 돈으로 십일조, 일 불이 천 원이라면 십일조. 그리고 여기서 주는 배당은 오 점 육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 주에 이 불 육십팔 전 정도 주고 있어요. 여기도 그래프를 보시면 그렇게 큰 변동성이 없죠. 근데 이게 제일 오래됐어요, 이 리츠가. 지금 이 리츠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있습니다. 근데 변동성이 거의 없어요. 가격은. 주가 자체는. 제일 낮았었을 때가 코로나 왔을 때 이십이 불 칠십구 전 그 정도 했고요. 지금 제일 높았을 때가 오십 불 정도 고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돈 버는 거 보면요, 돈 버는 게 굉장히 steady하죠. 엠지엠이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revenue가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고요. 이 회사 또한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왔을 때도 뭐 크게 타격이 없었어요. 그래서 revenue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구백칠십일 million 달러, 원 billion 달러, 이천십구 년도에는 원 포인트 원파이브 billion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원 포인트 원파이브 billion 달러. Earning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삼백팔십 million 달러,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백삼십구 million 달러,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백구십 million 달러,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백오 million 달러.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코로나 왔을 때도 거뜬했다. 사람들이 도박을 좋아한다. 그리고 여기서도 야후에서 말했을 때 buy보다 더 큰 시그널, 그러니까 지금 모멘텀이 좋다, 주가가 좋다, 회사가 좋다, 돈 버는 게 좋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strong buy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회사에서는 어떤 카지노를 갖고 있는지 볼게요. 제일 처음으로 갖고 있는 카지노가 바로 M호텔이에요. 저희가 요번에 갔을 때 영상에서도 나왔겠지만 M호텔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콜로라도에 카지노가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아메리스타라고 그 카지노가 있는데 거기도 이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이 리츠에서 이 건물을. 그래서 아메리스타, 그리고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도 굉장히 오래된 거죠. 할리우드, 아메리스타, 인디아나, 베레라, 트로피카나, 인디아나에 있는 거 뭐 그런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스베가스에서 갖고 있는 거는 지금 M호텔, 그거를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에이에도 굉장히 많은 호텔을 갖고 있습니다. 뭐 붐타운 카지노, 그리고 할리우드, 플레인 리지 등등등 뭐 여러 가지를 아주 미국 전역에 갖고 있는 그런 카지노 리츠 회사입니다. 그래서 돈 버는 게 굉장히 좋고요. 지금 dividend도 좋고요. 그냥 financial만 봤을 때는 조금 배당이 낮아도 그 브이아이씨아이, ticker가 브이아이씨아이죠. 그래서 VICI Property 그쪽이 제일 좀 구미가 땡기기는 합니다. 지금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고요. 어, 돈 버는 게 뭐 거의 뭐 원 billion 달러를 육박하고 있어요, earning이. 그리고 지금 그거에 비해서 주가가 싸다. 그래서 좀 undervalue가 됐다. 근데 뭐 배당은 약간 일 퍼센트, 다른 회사보다 일 퍼센트가 좀 낮아요. Give and take죠. 어떤 걸 추구하는지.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MGM 같은 경우는 뭐 망할 수가 없는 정말 큰 회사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사고 싶은 거는 엠지엠이고요. 그 다음이 브이씨고요. 그 다음이 이제 gaming 그쪽입니다. 지엘피아이. 그래서 그 순서대로 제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 것부터 덜 좋아하는 것까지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카지노 리츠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리뷰를 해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지노 리츠 세 개를 여러분과 좀 나눠봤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카지노 리츠의 정말 좋은 점은 이 카지노 자체가 그 건물에 들어올 때 long-term contract으로 들어오고 또 카지노 자체에는 굉장한 cash를 갖고 있다. 그러나 이제 regular 리츠보다 좀 나쁜 점은요, 돈 버는 게 빤해요. Long-term 리스이기 때문에 뭐 리스 자체가 확 올라간다든지 막 붐이 일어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차근차근하다. 올라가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떨어지는 것도 없고 약간 좀 boring하지만 왜냐하면 뭐 삼십 년 리스로 들어오면 들어오는 돈이 뻔하거든요. 렌트 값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왔다 갔다는 안 하지만 버는 돈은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 지금 보시는 배당, 지금 보시는 주가에서 크게 변하지 않는다. 아, 네. 오늘 카지노 리츠 뭐 여러분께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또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